그러면 요거부터 갈게요, 형님들. 요거 형들 알지? 이런 거는 어? 가차없이 까야 되는 거야, 형님. 제발. 영웅 하나! 영웅 하나만! 아, 데몬의 투구, 씨. 영웅! 빨간색! 아씨, 빨간색, 빨간색. 우와, 이거 이쁘다. 이거 이쁘다. 아씨. 오! 드레이크 킹의 송곳니 컬렉션! 야, 컬렉션 좋아요. 컬렉션 아주 좋아요, 형들. 오, 빨간색, 빨간색 옆에, 빨간색 옆에 희귀, 희귀. 드레이크. 이거 드레이크. 이거 나오겠죠? 이것도, 아, 이건 있네. 아이씨. 오, 에이실. 야, 에이실. 야, 경험치 일 퍼센트 증가? 야, 마법 데미지. 아주 좋습니다. 와, 마방이. 야, 우리 형 스펙업 뒤지게 해버렸다, 형. 이건 이득이야. 형, 이건 싸비득, 개이득, 완전 이득입니다, 형님, 이거. 야, 이거는 초이득입니다. 여기도? 그래, 오늘 오만에서 뭔가 기운이 난다니까. 형, 벌써 컬렉값 벌었어, 형님. 벌써 만다이아 벌었어요, 이 정도면. 형 스펙에 이 정도면 만다이아 번 거야. 뭔 말인지 알죠, 남주형? 어, 만다이아 번 거야, 형님. 삼백삼십오가 싸네. 삼백오십까지는 사야 되겠네. 그죠? 어, 삼백오십까지는 사야겠다. 아, 근데 많이 싸졌다. 음, 삼백오십까지는 쭉쭉 사겠습니다. 삼백오십오. 파템이 많이 싸졌어. 우리도 그 정도예요. 한 우리도, 우리 한 사백 정도 하는 것 같은데, 형님? 형님, 뭐 연금석 필요한 거 아니죠, 형님? 삼백십구 무트? 어디요? 나 삼백십구가 안 보이는데요? 어디? 무관의 투가 어디 있어? 나만 안 보였나? 투구. 삼백사십구야, 형님. 삼백사십구. 이것도 내가 산 거야, 형님. 삼백오십구 됐어, 그래서.
그래 그래 형, 내가요 열심히 이렇게 보고 사고 있다 형님. 나 믿어주라. 내가 어, 비싸게 사진 않아 형. 삼백오십. 믿을 게 못해요? 삼백사십구, 삼백사십오. 여기 삼백오십 대는 사면 되겠다 형들. 삼백오십 대. 삼백오십 대. 오가닉 슈즈 삼백오십. 그 다음에 삼백오십오. 좋아. 그리고 삼백오십, 삼백오십오까지. 어, 소지품 없다. 아, 소지품이 없어. 씨. 아씨, 뭘 먹어야 돼? 어, 너무 없잖아. 이거 까자. 오케이. 오, 뭐야, 삼백삼십짜리 있어. 드다 형 구만 개 거의 다 먹었어 형님. 삼백오십, 삼백오십오. 초템도 사야 되는데. 허... 삼백사십칠. 그거 초템, 초템. 소지품이 없다. 형! 용해제 버려. 버릴 거 없나? 이거 버려. 강체 버리고. 강처 버려 그냥. 음식 버려 이씨. 오십 단에 쓸게요. 오케이. <laughs> 오십 단에 써도 돼. 뭔 말인지 알죠? 야, 이제 삼백오십짜리가 거의 없다. 삼백오십팔짜리 살게요. 오케이. 이제 초록템. 저기 초록템이 얼마 정도 할까? 궁금하다. 초록템 같은 경우에는 야, 비싸다. 이십삼, 이십오, 이십. 강부 이십, 강부 이십, 이십, 이십일, 이십이까지. 이십삼, 이십삼, 이십사까지 그냥 사자.
소지품 없다. 오케이, 이제 가보자 형들. 이 정도면 됐지, 연금하러. 어, 이 정도면 됐어. 오만 사 층에 아까 운이 좋았거든 형들. 여기서 연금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중요한 실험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군.
아, 좀 뭐라도 또 빨간, 빨강이 좀 또 줬으면 좋겠다 형들. 브금 틀면서 가볼까요? 우리 싸랑 연금으로. 우선 우리 빨간색 버튼, 빨간 구슬 먼저 보자 형들. 빨간 구슬을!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아씨, 성나가냐?
응?
초반부터 음, 초반부터.
너 나에게 볼 일이 있나?
아, 오늘 오만 상자 나발 나온 거 봤습니다 형님. 아, 본 건 아니고 소문 들었습니다. 제발 빨간 구슬! 야, 초록색 두 번은 성나가는데?
어떤 것이 나왔을까?
야, 초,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래도 파란색 하나 떴네요.
나의 중요한 실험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군.
뭐가 다행이야, 이씨. 핑신 같은 거. 제발. 초록 두 번 일단 원래 다음에 빨간색!
혼돈의 결과가 나오구나.
초록 세 번. 초록 세 번.
응? 너 나에게 볼 일이 있나?
야, 씨. 야, 이거 빨간색 뜬다, 형들. 무조건 뜬다. 영웅이 없어, 형. 이 양반아. 어? 여기가 뭐 구섭이야? 왜 구섭이냐고. 빨간 곳으로 가자. 쓰리, 투, 원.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아, 룬? 그래, 룬이라도. 아이씨.
응? 너 나에게 볼 일이 있나?
아, 룬이라도 또 줘야 되는데. 아, 제발, 빨간 구슬. 제발! 아이씨.
어떤 것이 나왔을까?
어이씨. 왜 빨간 구슬이 안 뜨냐?
혼돈의 연금술이라 참으로 흥미롭군.
절지마, 졸지마. 형들 이런 건 적는 거 아니라 했어요. 쓰리, 투, 원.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아이씨. 와, 이거 미친 거 아니냐?
나의 중요한 실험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군.
아, 제발. 왜 이제 빨간 구슬 쓸 때 됐다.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야, 무색. 와, 미쳤다, 오늘. 핑신 같은 거.
응? 너 나에게 볼 일이 있나?
와, 제발. 이제 무색이 나오네. 말글, 어? 아, 무가 나와, 뭐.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야, 빨간 구슬 한 번은 봐야 되는데, 만다야로. 진짜 좀 떠줘라.
응? 너 나에게 볼 일이 있나?
그러니까 이제 빨간색 나올 때 됐어. 쓰리, 투, 원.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어, 빨간색 나올 때 됐는데 왜 안 나와? 아이씨.
혼돈의 연금술이라 참으로 흥미롭군.
아씨, 대블록이 아까운데. 아이씨. 아우, 짜증나. 이씨. 강철부츠. 어, 안 돼. 야, 이 강철부츠 존나 비싸졌어. 기다려. 아이씨. 아, 다 이십사 이상이야, 이씨. 요정적 방패가 마음에 든다. 이십오까지 사, 그냥. 좋았어. 아, 초록색 더럽게 비싸요, 요즘에. 아, 진짜 요정적 방패.
나의 중요한 실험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군.
형, 가더 같은 거 넣는 거 아니야, 형님. 어? 가더 같은 건 넣는 거 아니야, 형. 나는 가더 잘 안 넣어요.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하, 오케이.
혼돈의 연금술이라 참으로 흥미롭군.
설지마, 설지마. 제발 설지마. 빨간색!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laughs> 빨간색! 어, 빨간색 제발!
나의 중요한 실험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군.
제발 빨간색! 쓰리, 투, 원. 제발! 씨, 빨간색 그만 나와!
어떤 것이 나왔?
빨간색 좀 나와주세요!
너 나에게 볼 일이 있나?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요, 택진이요? 빨간색 좀 제발 나와주세요. 절지마. 형들 안 절고 하겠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빠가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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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너 나에게 볼 일이 있나?
빨간색 나올 확률 몇 퍼냐 이거? 이거 몇 퍼인 거야 이거? 이씨. 아, 여 빨간 불로 눌러보자. 쓰리, 투, 원. 제발 빨간 구슬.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아이고, 빨간 구슬이 안 나와. 아이씨, 빨간 구슬이 안 나와.
나의 중요한 실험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
빨간 구슬이 안 나와. 목소리는 우는데 얼굴은, 형, 상어가 웃는 것 뿐이지 형. 나 슬퍼요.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아이고, 초록색 빙신 같은 새끼. 어휴, 초록색.
혼돈의 연금술이라 참으로 흥미롭군.
형, 요거에 내 치킨도 걸려있어, 형님. 에? 이거에 내 치킨도 걸려있다고, 형. 내 거, 나도, 나도 지분 들어가 있어, 형들. 슬프단 말이야. 어? 나도 지분 들어가 있다고, 지분. 어? 씨, 씨, 나 화났죠, 이씨. 아, 마지막 한 번인데. 빨간 곳을만 보자. 쓰리, 투, 원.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아이고.
나의 중요한 실험에
마지막 한 번 남았네요. 마지막 한 번 남았네. 형, 구, 형, 구백 다이아가 장난은 아니잖아, 형님. 예? 구백 다이아가 장난은 아니잖아. 구백 다이아가 장난이야?
나의 중요한 실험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군.
장난 아니잖아요. 뭐야, 위에 더 있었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감사합니다.
사실이다.
뭐야? 맛있다. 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었다, 형들. 빨간색. 쓰리, 투, 원.
혼돈의 결과가
아이씨, 초록색 진짜
응? 너 나에게 볼 일이 있나?
똥손이라니. 그 새끼 거의 에나벨이래. 웃기지 마요. 어, 웃기지 마요. 간다, 제발. 아, 쓰리, 투, 원.
자, 어떻게
아이고, 씨발. 진짜 마지막인가?
혼돈의 연금술이 참으로 흥미롭군.
어, 진짜 마지막이네. 야, 근데 어제부터 연금이 좀 그렇다. 어? 어제부터 연금이 좀 그래. 쓰리, 투, 원. 하. 아니야, 형들. 진짜 여기도 나올 거라 믿어요, 저는. 갑니다. 제발! 제발 갑니다! 빨간 구슬을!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제발! 씨발! 빙신 같은 게! 이 쓰레기 같은 게! 아, 혈압! 아, 스트레스 받아! 아, 내 치킨! 여자친구도 못 사주는 치킨을 내가. 남주형, 죄송해요, 형님. 근데 너무 씁쓸하다, 형. 여자친구도 못 사주는 치킨을 내가 우리 형을 사줄게. 영 절대 안 뜨는구나.
와. 아이고. 여기도 한 세, 세 마리는 또 줘야 되는데. 한 마리 더. 오, 세 마리 또 줬어요, 우선. 좋았다. 여기서 영웅이라 뜨자. 여기서 차라리 이거 세 장 실패. 크, 완벽했다. 완벽했다, 형들. 왔다. 왔다. 진짜 왔다. 진짜 하나만 먹자. 야, 중복도 아니고, 형들. 중복도 아닙니다. 쓰리, 투, 원. 번개! 아씨. 여기서라도 반짝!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하지마, 하지마. 나는 내, 그냥 나 똥손이야, 형. 저 개똥손이네, 형님. 죄송합니다, 진짜로. 진짜 개똥손이다, 형. 하... 선물 코인 봐주라고요? 형, 십팔만 개. 형, 이건 아니야. 형, 이건 아닌데요? 요거 바꿔줘요? 검 지르자. 아니, 검 지르자는 뭔데? 얼마나 사아간 거야, 형. 아, 두 개 알았어요, 형. 바꿔줄게, 형님.
왜, 왜? 어, 영웅 스펙 카드 있지? 어, 세 장 있네. 어? 영웅 세 장에. 야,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질린이 형 기다리고 있어. 영웅 하나 성공시키면은, 어? 전설 도전이잖아. 기다리고 있어, 형. 아, 좀 기다리고 있어. 야, 제발. 여기서 뜨면 돼, 형들. 여기서 뜨면 돼요. 여기서 영웅이 뜨면 전설 도전까지 가져갈 수 있는 기회, 형들. 뭔 말인지 알죠? 제발. 쓰리, 투, 원. 제발! 반짝! 반짝! 빙신 같은 게임! 이 쓰레기 같은 게임! 아, 빙신 쓰레기 게임! 벌레만도 못해 게임! 아, 형 죄송해요, 형님. 그래, 형 티제이 때 두 번 해요. 그게 맞는 것 같아. 이거 두 개 써줄까요, 형님? 영웅 뭐 나오는지 봐줄까요? 바퀴벌레와도 못한 새끼네, 형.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바퀴벌레보다 못한 새끼라니요. 마력의 기운 사서 T 경갑 인장. 와, 우리 형 파산하는 거 아니야, 진짜로? 여기 다 안 만들어질 건데, 형님? 만들어질까요? 우선 인장. 형 부족해. 형 이거 무조건 부족해요. T 경갑. 야, 무조건 부족해요. 봐봐. 형 무조건 부족해요, 형님. 이게 생각보다 많이 들어요. 경갑 육. 두 개 만들고 여섯 개 더 사면 되네. 십칠 다이. 아이, 이렇게 사자. 이렇게 사자.
좋았어. 나 악세 장인이거든, 형들. 응, 잘 봐. 뛰어볼게요. 야, 맞네. 수호인장. 그리고 이건 성장으로 할까요, 형님? 형, 성장으로 가면 되나요, 성장? 두 개 다 싹, 싹 다 성장? 성장티 경갑, 오케이. 경갑, 성장, 성장 가보자. 형, 이런 거 절면 안 돼. 뭔 말인지 알지, 형들? 이런 거 절면 안 돼. 우선 오 강까지 깔끔하게. 이런 거 절면 안 돼. 뭔 말인지 알죠? 음, 너무 이상한데? 형, 뭔가 티가 사라졌어, 형님. 몰라요? 티가 사라졌는데? 깔끔하게. 이건 절면 안 돼, 형들. 유급. 제발! 오! 안 돼! 절대 안 떠주는구나.